자, 9번 문제죠? 9번 문제 봐볼게요. 얘가 9번 문제는 서로 소인 두 자연수 m하고 n에 대하여. M하고 n이 지금 뭐라고 그랬어? 서로 소라고 그랬습니다. 1.3 땡 곱하기 n분의 1이 0.4 땅일 때 n-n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? 맞지? 여기서 물어보자. 제일 먼저 1.3 땅은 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되냐? 9분의 13 빼기 1이죠? 얘가 9분의 12지. 네? 그 다음에 0.4 땅은 뭐가 되냐? 9분의 4죠? 순환소수 고치는 거. 그럼 일단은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? 루트 9분의 12 곱하기 <clears throat> n분의 n이 9분의 4 된다고 그랬어. 오케이? 이렇게 나왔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래 놓고 갑자기 n-n 값을 지금 구하라고 했잖아. 맞죠? 그럼 여기 봐봐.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3, 4, 12, 3, 3은 9 이렇게 나눠지네. 맞죠? 그럼 곰돌아. 얘는 어떻게 돼버리는 거냐? 3분의 4 곱하기 n분의 n이지? 그럼 얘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? 9분의 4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알지? 예? 그럼 얘는 어떻게 돼버려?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된다 해주잖아. 그러냐 안 그러냐? 그러면은 3n분의 4n이 얘는 81분의 16 아니냐? 그지? 그래 안 그래? 여기서 분자 4n은 16 돼야 되고 3m은 81 돼야 된다 이 소리죠. 그럼 n값은 뭐가 돼? 4고 n값은 뭐가 되냐? 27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N 빼기 n값은 27 마이너스 4니까 뭐 돼버려? 23. 이해 갔어요? 이해 갑니까 안 가니까? 9번의 답이 5번이다 이 소리지. 9번 문제 이해 가죠?